안녕하세요. Wonderful Life 작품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32 카운트 4 wall이고요. 태그와 restart는 없습니다. 섹션 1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섹션 1은 오른발 스타트로 오른발 forward walk, 왼발 forward walk 놓고 크로스 삼바를 왼쪽으로 크로스, 오른발 크로스 시작으로 오른발 크로스 왼쪽으로, 그 다음에 왼발 사이드, 오른발 recover, 체중을 왼쪽으로 옮기셨다 센터로 오십니다. 오른발 앞에서 forward walk, 오른발 forward walk 하시고 크로스 삼바를 왼발로 크로스 시작으로 오른쪽으로 크로스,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recover. 섹션 1 카운트 1, 2, 3 and 4, 5, 6, 7 and 8. 섹션 2는 오른발 크로스, 왼발 recover 하시고 오른발 back shuffle 하시고 왼발 back shuffle, 그 다음 오른발 back rock recover. 섹션 2 카운트 1, 2, 3 and 4, 5 and 6, 7, 8. 그 다음에 섹션 3는 12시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데 6시 방향을 바라보면서 back shuffle, 6시 방향, 그 다음 왼발 back rock, 오른발 recover, 그리고 왼발을 사이드 chassé를 놓으시면서 quarter turn으로 9시 방향을 보시면서 사이드 chassé quarter turn, 오른발 back rock, 왼발 recover. 섹션 3 카운트 1 and 2, 3, 4, 5 and 6, 7, 8. 섹션 4는 오른발 9시 방향으로 전진 forward shuffle, 왼쪽으로, 왼발을 시작으로 오른쪽 12시 방향으로 forward shuffle 전진, quarter turn, quarter turn 4분의 1씩 옮겼어요. 그 다음 다시 walk을 하시는데 quarter turn으로 오른발 quarter turn forward walk, 그 다음 다시 6시 방향으로 다시 4분의 1 forward walk, 다시 오른발로 4분의 1 forward walk, 9시 방향, 다시 왼발로 walk 하셔서 마무리를 하십니다. Full count, 섹션 4 카운트 1 and 2, 3 and 4, 5, 6, 7, 8. Full count 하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and 4, 5 and 6, 7, 8. 1 and 2, 3, 4, 5 and 6, 7, 8. 1 and 2, 3 and 4, 5, 6, 7, 8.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라인 하세요.